인내하라 인내하라 구독하라 구독하라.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지 않습니까? 바로 추석 연휴 전날에 아주 즐거운 연휴를 즐길 수 있도록 우리 또 주식시장이 개미들 편에서 이렇게 차트를 좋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일단 오늘 저 수익 인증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인포뱅크 이십칠 퍼센트 수익률을 올려서 거의 이제 이십만 원 돈을 땄는데요. 어제 제가 성묘 가는 바람에 인포뱅크가 이제 구천육백 원까지 갔을 때 제가 이제 팔지를 못했는데, 아, 또 긴 윗꼬리 달고 내려와서 아유, 어제 못 판 거 좀 후회를 했는데, 그래도 한 번 더 오늘 인내한 결과 오늘 만 원까지 돌파하고 다시 또 긴 윗꼬리 하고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분할 매도로 해서 만 원에도 팔고 막 그랬었거든요. 네. 뭐 금액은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익을 올렸다는 게 좀 뿌듯하고요. 하지만 자꾸 와이프가 옆에서 찔끔찔끔 하지 말고 좀 크게 좀 한 방에 안 되냐고 자꾸 그러네, 옆에서. 아, 어쩌면 와이프가 저보다 더 배짱이 크고 더 타짜일 수도 있겠습니다. 네. 네, 하여튼, 어, 저는, 어, 좀 많이 분할해서 하는 투자 성향이라, 뭐, 그건 제가 나중에 어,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. 네, 하여튼 오늘 수익 인증해드렸습니다. 네, 뭐 시황 보겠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코스피, 네, 육십일 선에 안착을 했고요. 그 다음에, 어, 육십일 선 안착을 했고, 그리고 바로 그 직전에 여기 전저점을 아직 돌파를 못했네요. 코스피는. 네. 일단 삼성전자가 좀 힘을 내줘서 가야 되는데, 삼성전자 오늘 어땠죠? 네, 보합이었네요. 그러니까 힘이 좀 없었네요. 네. 하여튼 우리 삼성전자, 그 다음에 엘지화학, 뭐 이렇게 시총 상위 셀트리온이라든지 이런 좀 힘, 좀 강하게 좀 올라줘서 이 장을 좀, 좀 안정되게끔 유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코스닥. 코스닥은 어떻습니까? 좀 약간 그래도 코스피보단 세 보이죠? 네. 또 바로 저 직전에 전저점을 다 지지한 선을 이제 돌파해줬고, 네, 좋습니다. 제가, 어, 이 선을 어제 걷, 그, 그었던 선인데, 오늘 새로 본 게 아니고 어제 그었던 선이에요. 제가 어제 뭐라 그랬죠?
요거를 막고 저항을 막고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정말 최악의 안 좋은 상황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N자형으로 하향 추세가 되는 거기 때문에. 하지만 이렇게 살포시 돌파를 해 주었습니다. 근데 이게 뭐 오늘 돌파했다고 해서 뭐 이제 됐다는 게 아니라 이제 연휴 끝나고 계속 이거를 좀 지지해주고 그래야 이제 또 대시세로 또 가는 또 방향으로 전진할 수 있는 겁니다. 네, 좋습니다. 오늘 좋습니다. 어, 오늘 종목 보겠습니다. 미동 상한가입니다. 네. 오늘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저는 상한가 할 줄 알았습니다. 왜, 왜냐면 미동이 뚫기가 시작됐어요. 지금 이 정도 거래량이 들어왔고, 지금 이거 제가 보기에는 미동이 어디까지 갈지는 저 장담 못 하겠습니다. 저는 물론 여기 천일선 맞고 또 조정 맞고 할 수 있지만 또 강한 거는 또 조정도 짧고 또 빨리 가지 않습니까? 저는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제 미동이 여기 보시면 십이 퍼센트 손실입니다. 참 엊그저께만 해도 칠십, 팔십 퍼센트 손실이었던 게 이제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손실이에요. 여러분, 뭐의 결과입니까? 인내하라, 인내하라, 구독하라, 구독하라. 하여튼 여러분, 제가 또 미동도 전에 차트 공부할 때 이 미동을 한번 언급을 해드렸는데 아마 제가 이 재무 상태가 좋지는 않기 때문에 좀 소액 정도, 그러니까 용돈 벌기 정도로 하, 하셨던 분들은 축하드립니다. 수익 축하드립니다. 네. 이 미동이 뚫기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. 지금 자율주행 테마가 그 뭐죠? 그 테슬라에서 뭐 자율주행 완전 사람 없이 완전히 자율주행으로만 할 수 있는 무슨 그 기술을 공개한다고 하잖아요. 시월 달에. 그래서 아마 그거 공개 전까지는 계속 자율주행 테마가 어, 흐르지 않을까, 계속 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연휴 동안에 자율주행 종목들을 한번 다 찾아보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어 이제 신규로 이제 많이 올라갔잖아요. 근데 신규로 들어가지 못하신 분도 좀 고, 좀 참조 좀 하라고 한번 그 차트를 한번 다 한번 저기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좀 어디 아직 출발 안 한, 좀 아주 이제 시작하는 차트가 있는지 종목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 테니까요. 어, 또 연휴 동안에 놀면 뭐합니까? 그런 거라도 한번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어, 또 제가 또, 또 다른 테마는 뭐 기존에 제가 저기 보안 테마 했지만 자율주행이 끝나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? 자율주행이라는 건 모든 데이터를 이제 파이브지를 통해서 자율주행을 하지 않을 거, 하는, 하, 하지 않겠습니까? 근데 그 파이브지는 이제 속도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데, 데이터를 주면 자율주행이 그걸 받아들여서 이제 제어를 하는 건데, 만약에 그 데이터를 누가 해킹하면 어떡합니까? 저는 이 보안주도 뜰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. 그래서 보안주 테마도 한번 있다, 어, 연휴 동안에 한번 정리할 수 있으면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어, 그리고 네, 하여튼 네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인포뱅크 오늘 전량 다 매도했고요. 제가 이제 원하는 가격대까지 와서 저 뭐 만 원만 돌파하는 거 보고 저는 다 매도하려고 했거든요. 뭐 금액도 얼마 안 돼서. 어, 인포뱅크가 죽지 않았습니다. 죽은 건 아니에요. 근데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과연 저기 이제 이게 긴 피레침으로 가는 스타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인포뱅크는. 그래서 이제 조정을 받고 갈 거냐 아니면 계속 갈 거냐, 그거는 이제 어, 뭐 세력 맘이겠지만 저는 이제 지금 보시면 다 양봉으로 거래량 다 들어왔단 말이에요. 뭐 조정이 좀 쉬어갈 수도 있겠지만 인포뱅크 살아 있습니다. 보유하신 분들은 뭐 저처럼 분할 매도를 하시던지 아니면은 뭐 좀 더 수익을 극대화하시던지 뭐 그건 뭐 이제 본인의 선택이지만 저는 인포뱅크 아직 죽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. 네. 가급적이면 테슬라가 그 자율주행 관련된 기술을 공개하기 전날 한 뭐 하루 전이나 뭐 이, 삼 일 전에 파, 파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기도 하고요. 네, 좋습니다. 엔케이맥스. 아, 뭐 이렇게 좀 많이 떨어지고 이렇게 찔끔 올라가네요. 하지만 그래도 오일선 회복해주고, 어, 플러스 양봉으로 마감했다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게, 어, 이 도지형 아닙니까? 양봉 도지형 상승 시그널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엔케이맥스. 이제 여기처럼 이제 이 코스를 다시 밟아야죠. 이 코스로. 네, 다시 이 코스로 밟아가서, 어, 좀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떨어질 땐 시원하게 떨어지고 오를 때는 찔끔찔끔하지만 아주 계속 올라가줬죠. 뭐 엔케이맥스도 뭐 그렇게 갈 수도 있겠죠. 그럼 시간은 좀 걸리겠네요. 하여튼 네, 엔케이맥스 좋습니다. 네, 그리고 제일약품. 제일약품은 제가 지금 이, 이, 여기서는 이제 십 퍼센트대 수익이거든요. 참네, 여기 뭐 칠십, 팔십 퍼센트대 수익이었었는데, 어, 과연 그 영광이 다시 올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직 여기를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네, 어, 뭐 좀 기대를 해봐야겠죠. 네, 제일약품. 그리고 원풍물산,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제이의 뭐죠? 그 K 뭐죠? 케이피, 아유, 이름이 잘, 어, 예, 케이피엠테크, 제이의 케이피엠테크가 될 것이냐. 저는 이제 이게 연말 속도를 내서 가지 않을까, 이제 한번 제 개인적으로 한번 이제 좀 발, 저, 빨리 저 급등이 시작하지 않을까 싶은데 좀 모르겠습니다만, 어, 하여튼 저 원풍물산 한번 흥미진진하게 좀 보고 있습니다. 저도 이제 보유, 저번에 절, 한 삼분의 일 매도했지만 저는 뭐 많이 하락하면 또 살 예정입니다. 원풍물산은. 네, 좋습니다. 어, 뭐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아, 어, 참. 그리고 제가 그 오늘 상한가가 신, 신테카바이오. 참 내가 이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뭐 별명이 저거라며요. 신이 택한 바이오. 이 신테카바이오가 제가 전에 설명했는지 모르겠는데 그, 그 유전자 모든 질병 관련 모든 데이터를 다 이제 수-, 저기 저 이제 갈-, 데이터를 갈-, 이제 다 이제 입수해서 인공지능으로 진단을 하는 거예요. 이 사람의 유전자 같은 뭐 질병이라든지 될 확률 그런 거를 예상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물론 아직은 뭐 실용 뭐 이렇게 많이 이제 시행착오가 있겠지만 이제 곧 미래사에서 이게 가능한 일 아닙니까? 그래서 이제 아주 이제 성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건데, 제가 이거를 제가 이걸 관심을 이때부터 가졌는데 너무 오르더라고요. 근데 그저께인가 이렇게 떨어졌잖아요. 금요일날 떨어졌었나요? 네. 아, 좀 더 떨어지면 내가 동영상에서 올려서 한번 같이 관심을 가져보자 하려고 했는데, 아, 또 그냥 저기 여기서 이제 저 상한가를 가버리네요. 아, 참 아쉽습니다. 신테카바이오. 그렇다고 이제 개미들이 이런 데 이제 너무 높은 데서 또 들어갔다가 또 이 세력들이 또 흔들면 또 못 견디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초보분들은 이제 신규 매수하기는 좀 부담스러운데, 하여튼 신테카바이오, 아, 좀 아쉽습니다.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아쉽습니다. 아, 이, 이럴 이게 조정 크게 났을 때 한번 그냥 한 절반이라도 한번 집어넣을 건데, 왜냐면 이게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장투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편하게. 예. 물론 이제 오늘 상한가를 맞았기 때문에 좀 높은 편이라 좀 이제 매수를 못 들어가고, 과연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지, 아, 조정이 많이 내려올 것 같지는 않아서 좀 그게 좀 아쉽네요. 네. 예. 하여튼, 네. 뭐, 이거는 뭐, 네. 음, 하여튼 신테카바이오 한번 여러분도 한번 같이 한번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죠. 네, 하여튼 오늘장 고생 구월달 어, 마지막 영업일, 네, 하여튼 여러분 다 고생하셨고요. 참 구월달에 폭락도 왔었고 그래서 좀 많이 힘드셨지만 결국 인내를 하면 저 미동도 이렇게 해내고 있습니다. 아직 수익은 아니지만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에서 이렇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됐어요. 제가 참 하여튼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저 인내하시고요. 하여튼 이번 추석 연휴 편안하고 여유롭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연휴가 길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자율주행 테마라든지 자율주행 다음에는 보안이 가지 않을까 싶어서 보안 테마도 한번 다시 한번 소개도 해보고요. 하여튼 이슈거나 뭐 이슈 테마가 있던 거는 제가 한번 정리해서 같이 한번 심심하니까 제가 한번 정리해서 가끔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좋아요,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. 하여튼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즐거운 한, 한가위 되시기 바, 바랍니다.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였습니다, 여러분.